10대 풀어가지고 1년 후면은 1,000만 원 남네? 어느 날 보니까 그분 채널이 많이 망가져 있는 거야. 학고 주제 뭘 알아? 넌 잘 돼본 적도 없잖아. 마치 잘 돼본 적도 없지. 또다시 오랜만입니다. 또다시 오랜만이야. <laughs> 끝났나 싶으면은 또다시 부르고 또 다른 데 팔려가고 그래갖고 탁송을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다시 복귀하게 돼가지고 또 영상을 켜야죠. 기다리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은 <laughs> 찍어야 응당 맞지 않겠습니까? 이게 오랜만에 좀 다시 찍는 영상인데도 듣기 즐거운 주제를 다룰 건 아니라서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마음은 있습니다. 이 장만날처럼 이 좀 우중충한 그런 주제여가지고 조금 좀 죄송스러운 마음은 있는데 그래도 씨발 할 말은 해야지. 그런 채널이니까. 최근에 탁대리 유튜브 쪽에 나름대로 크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채널들에서 좀 잡음이 있었어요. 그거랑 더불어서 이제 또 나오게 된 이슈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지지기라는 거. 불법 콜 잡는 프로그램. 미리 말씀드리지만 앞서 말할 지지기랑 그 뒤에 있는 채널들이랑은 무관해요. 오해는 하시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지기 가타부타 말들이 되게 많아요. 불법 프로그램인데 왜 단속을 안 하냐, 쓰면 안 된다, 이러저러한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 제 입장은 지지기 옹호할 생각은 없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서 못할 짓이 뭐가 있냐, 뭐 쓰는 것이 옳다, 써야 응당 맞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근데 지지기를 쓰시는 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쓰고 있는지는 대충은 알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 쳐 죽여야 될 놈들이다, 뭐 악의 축이다, 저 새끼들은 생 양아치 새끼들이다 라고까지 얘기는 못 하겠어요. 도덕적으로 비판은 할 수 있겠는데 비난까지는 좀 모르겠어요. 뭐 저는 그럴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지지기를 행여나 이제 고민하시고 계시는 분들께 조언 아닌 조언을 드리려고 실제로 개발자로 일하는 동생한테 좀 자문도 구하고, 암튼간에 지지기가 뭐죠? 내가 누르지 않아도 특정한 키워드라든지 설정값을 입력해 놓으면 알아서 프로그램이 콜을 잡아주는 건데 당연히 합법일 리 없죠. 불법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막 제가 비난을 하고 막 나쁜 놈들이다라고 욕하고 뭐 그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다고 얘기했을 뿐이지 옳은 행동은 아니에요. 그리고 권장 드릴 만한 행동도 아닙니다. 이거는 차츰 후술하겠습니다. 암튼간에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제 제일 첫 번째 다른 기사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왜 안 잡을까? 못 잡는 영역도 꽤 클 겁니다. 옛날에 어떤 지지기 같은 경우에는 서버 단에 접속을 해가지고 서버에서 내려오는 정보를 중간에 빼오는 방식으로 그 작동이 됐었다면은 지금의 지지기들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바닥에 떨어지는 콜들을 잡아오는 게 지지기입니다. 적발하기 쉽지 않대요. 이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거대 통신사가 중국 해커들한테 전 국민의 그 개인정보를 탈탈탈탈 털리는 정도의 그런 보안 체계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널브러져 있는 나라인데 개인 단말기 단에서 쓰는 지지기를 잡아내기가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 거고 사실 그렇게까지 노력을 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지기 카운터라고 뭐 로지 케어 플러스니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온다고 하죠. 단속을 해서 지지기를 쓴 기사를 적발해서 처벌할 생각은 지금 별로 없어 보여요. 그리고 아마 없을 겁니다. 왜 적발하지 않냐, 나쁜 놈들이니까 잡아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들을 또 하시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단순히 바닥에 떨어지는 콜들 중에서 괜찮은 콜, 입맛에 맞는 콜들을 잡아오는 불법 프로그램을 쓴다고 해서 플랫폼 사업자에 대해서 막대한 업무상의 뭐 재산상의 피해를 주거나 뭐 이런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어차피 올라간 콜이고 어차피 누군가는 타야 될 콜인데 그거를 조금 더 빨리 써서는 안 되는 프로그램으로 잡아가는 겁니다. 결국에 지지기를 쓰는 기사도 콜을 빼주는 1인 중에 한 명이. 그렇기 때문에 그 대리시장 자체 혹은 탁송시장 자체가 막 어지럽혀진다거나 막 엉망이 된다거나 하는 그 정도의 영향력은 없어요, 사실 지지기라는 게. 그러니까 플랫폼 사업자 입장에서는 굳이 내가 큰 돈과 노력과 인력을 들여서 지지기 쓰는 기사들 하나하나 핀셋 골라내듯이 잡아내는 것보다 그거 그냥 덮어두고 카운터를 먹일 수 있는 다른 비즈니스 모델을 더 구상해내는 게 훨씬 쉬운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게 돈도 될 거고. 그러니까 지지기를 쓰는 기사들 하나하나 색출해서 처벌하지 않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엄포만 놓는 거고. 적극적으로 잡아내지 않는 이유가 하나가 더 있어요. 지지기 프로그램이 그렇게 무거운 프로그램이 아니라서 서버에 크게 과부하를 주지 않을 가능성이 크대요. 그러니까 소수가 사용하는 정도로는. 플랫폼 사업자 입장에선 적극적으로 진짜 막 빨치산 토벌하듯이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사실은 크게 없는 거예요. 그거를 빌미로 조금 더 돈을 벌어낼 수 있는 무언가를 다른 상품을 개발해서 그걸로 덧방을 치는 게 훨씬 더 나은 선택지라는 거지. 그럼 지지기 써도 되겠네요. 아, 지지기 최고네. 지지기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은 핸드폰 단말기의 보안이 깨지게 됩니다. 어차피 루팅을 해야 돼요. 보안 프로그램 자체가 무력화가 돼요. 지지기가 깔린 단말기는 좀 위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지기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내 개인정보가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로지의 충전금, 아이콘의 충전금 등등이 100% 안전할 거란 보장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 어플에 돈 쌓아놓고 계시는 분들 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물론 이제 여태까지 그런 사례는 얘기가 나온 적은 없지만 가능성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써서는 안 되는 이유가 세 번째, 지지기 쓰는 기사들이 엄청 많아져요. 거의 대다수가 됐어. 주류가 됐어. 그러면은 플랫폼 사업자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을까요? 지지기 이상으로 조금 더 악랄하게 돈을 뜯어갈 수 있는 방법을 구상을 해내겠죠. 그러면 결국에 누구 손해일까요? 내 손해예요. 지지기를 모두가 써. 디폴트 값이 됐어. 그런 상황에서 플랫폼에서 좀 더 뜯어가는 돈이 많아진다? 우리 모두 손해입니다. 우리 모두 손해야. 그러니까 이게 목구멍에 거미줄이 쳐지기 전까지는 지지기는 웬만하면 쓰시지 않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지지기 쓰라고 권장드리는 영상이 아니에요. 지지기 쓰지 말라고 얘기하는 영상입니다. 탁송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전만 해도 나가면은 콜 널브러져 있어가지고 똥콜을 먹냐 꿀콜을 먹냐 그거 문제였고, 어느 정도 몇 시간 굴러 먹다 보면은 딱 정해진 금액은 있었어요. 어느 정도는 딱 벌 수 있다, 그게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게 무너지다 보니까 아마 지지기에 대한 유혹을 더욱더 뿌리치기 힘들어 하시는 게 아닐까, 그리고 쓰시는 기사님들도 많아지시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좀 안타까워요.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이런 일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좀 그래요. 이게 보아하니까 배달판에서도 탁대리판만큼은 아니지만 지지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참 여러모로 좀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탁대리판에 나름 좀 크다고 하면 큰 유튜버 분들 두 명에 대한 이슈가 좀 있었죠. 한 분은 뭐 전동 휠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개인 할부 프로그램을 이제 판매를 하시다가 그 납기가 좀 늦어지게 되면서, 그리고 납기를 못하게 되시면서 문제가 나왔었고, 또 한 분은 또 이제 앞서 <laughs> 말씀드린 그 이슈하고 엮여가지고 쓰니 안 쓰니 막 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뭐 일단 그 문제는 일단락이 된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는 제일 좀 안타까운 게 이 두 분한테 공통적으로 좀 안타까운 게, 유튜브를 너무 수단으로 보세요. 저 역시도 유튜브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온도라는 게 있잖아. 어느 정도 선을 지켜가시면서 남들이 봤을 때 좀 너무 노골적이지 않게 어느 정도 은은하게 채널 자체를 크게 가져가실 생각을 해야지. 솔직히 그렇습니다. 우리 탁대리 유튜버들 제일 큰 채널 빼고는 다들 열심히 일하시면서 아둥바둥 살아가시면서 영상 편집해갖고 없는 시간 쪼개서 영상 올리고 이러시는 분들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채널 자체에서 돈 욕심이 크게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고 봐요. 저 역시도 뭐 그런 기회가 온다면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볼 테고. 근데 조금 더 멀리 보시라는 거예요. 조금 더 거시적으로. 아, 그냥 내가 편하게 얘기할게. 첫 번째, 그 개인 할부 프로그램 진행하시던 그 채널분, 탁대리 유튜브 채널들이 기사 모집하는 광고에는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돈을 받는 구조가. 기사 한 명당 얼마씩 받는 거랑 모집 기사, 그러니까 자기 밑으로 들어온 기사 한 명당 얼마씩 받는 구조랑 정해진 금액을 받고 서로 간에 합의된 광고를 영상에 띄워주는 그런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두 가지 방식. 이거 뭐 얘기해서 누군가는 싫어할 거고 누군가는 뭐 별 생각이 없을 수도 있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얘기는 해야 되겠어요. 그 두 가지 구조, 저는 어떤 것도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뭐 다 그럴 수 있는 거고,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그럴 수 있지. 누군가는 기사를 해야 되는데 저 사람 사무실이 좋아 보여. 가입을 했어. 나한테 뭐 더 뜯어가는 게 아니라면은 그 사람이 얼마를 먹든 안 먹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비판이나 부정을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일단 구조 자체는 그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저는 여태까지 정해진 금액을 받고 일주일에 꼭 한 편씩 영상을 올리되 영상 상단에 배너를 거는 조건 하에 저는 한 달에 얼마씩 받은 거고, 다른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케바케가 많겠지만은 지금 요즘에는 아마 인당 얼마씩 받는 구조로 많이 돌아가셨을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개인 할부 프로그램을 판매하시던 기사님, 그 채널에서 본인 소속 기사들한테 1년을 기준으로 잡고 하루에 10,000원씩 차감하는 조건 하에 전동 휠을 미리 판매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할부로. 근데 뭐 그 전동 휠이 200 얼마짜리고 뭐 1년을 완납하게 되면 360 얼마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필요한 사람한테는 필요할 수 있어요. 개인 카드도 안 되고 뭐 할부도 안 되고 뭐 이러시는 분들한테는 그거라도 있어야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누군가한테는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겠죠, 그런 게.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왜 그렇게 상호간에 리스크가 큰 일을 벌리시냐고요.
그래갖고 왜 욕을 먹으시고 그거 해가지고 떼돈 버셨을까요? 떼돈 버실 것 같아요? 그 개인 할부 프로그램 판매를 하신 게 그런 어려우신 분들을 도와주려고 판매를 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런 뭐 이유도 있다고 하면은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거 치고는 마진이 세. 아무튼 그거 하셔가지고 큰 돈 버실까요? 안전하게? 제가 볼 땐 득보다 실이 크실 것 같아요. 그리고 10,000명씩이나 이렇게 단기간 안에 모으셨잖아요. 비판받지 않을 사업 방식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아니면 차라리 채널을 더 크게 키우셔가지고 다른 방법을 모색하셔도 괜찮았을 거고. 뭡니까? 욕은 욕대로 먹고 푼돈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전방위로 물어 뜯기시는 걸 보니까 짜증이 나더라고. 아니 왜 저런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이렇게 물어 뜯기는 거야? 아니면 일처리라도 똑바로 하든가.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저렇게 일처리 똑바로 못 해가지고 이렇게 욕을 먹나 싶은 거예요, 저는. 그것도 나름 사업을 하셨다는 분께서 작은 문제 때문에 휠 전달이 늦어진 거, 그것도 본인 문제예요. <laughs> 본인이 잘못이라고 그것. 근데 그거를 이렇게 정중하고 뭐 이렇게 진지한 톤의 매너를 갖추고 죄송합니다 영상을 찍은 것도 아니고, 아 작은 문제 때문에 뭐 이러쿵 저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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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차해요. 다 큰 어른 남자가 변명이라고 할 만한 영상은 아니었어. 그 영상을 찍으실 생각이 있으셨으면 딱 요 세 마디만 하면 돼. 제 잘못으로 납기가 늦어졌습니다. 일처리가 매끄럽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딱 그걸로 끝내셨어야 돼요. 자금이 문제가 생겨서 뭐 1차는 몇 명이 하셨고 2차는 몇 명이 하셨고 이런 문제를 왜 주저리 주저리 다 얘기를 합니까? 그럼 사람들은 볼 거 아니에요. 1차에서 10명? 야 씨발 그러면은 저거 전동휠 10대 풀어가지고 1년 후면은 1,000만 원 남네? 돈 잘 버네. 이게 득이 돼요? 본인한테? 득 안 돼요. 말이 너무 많았어. 사업을 하셨다는 분께서는 좀 생각을 좀 더 하시고 영상을 찍었어야죠. 어렵나 이게? 갑갑해요. 이게 문제가 저는 이거라고 봐요. 저도 마찬가지고 많은 기사님들 그리고 채널을 운영하시는 채널 주인장분들, 탁대리 쪽에요. 아마 기존에 하시던 일이 모종의 이유로 잘 안 돼서 이 바닥에 들어오셔서 일을 하시고 계신 걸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예전에 했던 일에서 잘 안 돼서 이 바닥에 오셨으면은 그때의 습관은 최대한 버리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때의 방식대로 일을 안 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저도 여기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근데 너무나 뻔히 보이는 게 그 잘 안 됐던 방식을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서도 접목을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문제라고 봅니다. 이게 문제라고 봐요. 기사들 되게 500원, 1000원에 민감하고 조그만한 거에 시샘 질투 많고 꼬투리 조금이라도 잡게 되면은 못 물어 뜯어서 안달인 사람들이 꽤 많아요. 왜냐? 나름 불행한 사람들이 많은 바닥이기 때문에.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나도 씨발 이런 영상 찍고 있지 지금. 그런 사람들한테는 빌미를 최대한 안 줘야 돼요. 본인을 좋아하셔가지고 좋아해줘서 추종, 그러니까 추종이라고 할게요. 솔직히 지금은 추종이 맞아. 추종하시는 기사님들이 좀 있다고 해서 그분들까지 너무 우려먹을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퍼주실 줄도 알아야 돼요. 내가 일반 탁송 사무실 사장이면은 뭐 볼수까지 빨아먹겠다는 심산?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일단 얼굴 내놓고 영상 찍잖아요. 사업가기 이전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적당히. 안 그러면은 역풍 맞아요. 저는 분명히 충고 드렸습니다. 또 귀등으로도 안 들으실 건 제가 잘 아는데. 자, 그리고 두 번째, 탁대리판에서 제일 큰 채널 지지기라는 아주 그 질나쁜 이슈랑 엮이셔가지고 구설이 좀 크게 됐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분이 지지기를 썼든 안 썼든 크게 관심이 없어요. 내 알바예요. 내 콜만 안 뺏어갔으면. 근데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저는 그분 안 싫어합니다. 그분을 약간 응원하는 스탠스였어요. 이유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탁송 대리 처음 시작했을 무렵쯤에는 대리기사에 대한 인식이라고 하면은 노숙자 바로 위에 있는 사람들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암담했어요. 그때는 진짜 노숙자 바로 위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사람들이 보통 생각을 했었고, 제가 깨끗하게 씻고 깨끗한 옷을 입고 나가서 첫 콜을 타면은 이런 얘기를 꽤 자주 들었어요. 기사님은 씻고 다니시네요. <laughs> 기사님 되게 깔끔하시다 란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그 정도로 인식이 엉망이었던 바닥이에요. 최근에도 종종 듣는 얘기긴 한데 그때는 제가 30대 초반이었을 겁니다. 젊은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하고 있냐고, 막 왜 이런 일을 하냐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고, 그러니까 정말 그때는 훈장질이 꼰장질이 아니라 막 큰일이라도 난 것처럼 되게 안 좋게 하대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거의 뭐 인생 막장까지 치닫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고들 여겼었고, 그러던 중에 좀 뒤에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날 제가 탁송 대리를 안 하고 있던 시절에 의 영상을 딱 보게 됐는데 채널이 이렇게 확확확 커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때 저는 되게 반가웠어요. 이게 저런 깔끔한 tone and manner와 공기업에 다니다가 나온 사람이, 그것도 나이가 젊은 사람이 탁송 대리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채널이 꽤 커지고 있고 일반인들 중에는 꽤 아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다 라는 걸 딱 느끼게 됐을 때 되게 반가웠어요. 탁송 대리 직업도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인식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분이 어느 정도 기여를 한 게 사실이라고 보긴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그분을 싫어하지 않았어요. 뭐 그분의 행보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었고, 솔직히 말해요. 뭐 기사 모집을 하건 뭐 알바예요. 킥보드를 팔거나 말거나 뭐 그분이 킥보드 사라고 칼 들고 협박한 거 아니잖아. 나는 그런 게 다 알바노였어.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그분 채널이 많이 망가져 있는 거야. 조회수도 엉망이고 맨 나오는 영상들이라고 킥보드 광고하는 영상들 뿐이고, 그거 보고는 좀 답답하더라고. 구독자도 어느 순간 정체돼서 더 이상 늘지도 않고, 아니 저렇게 잘 될 수 있는 채널을 가지고 사이즈도 어느 정도 잘 키워놓고 왜 저렇게 삽질만 하고 있을까. 기사 모집할 수 있어요. 당연히 뭐 이쪽 채널에서 파생될 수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겠지. 킥보드 사업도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본인이 잘 타시고 있고 나도 그쪽 기체 타봤는데 괜찮으니까. 비싸서 그렇지. 그리고 그쪽 기체가 마진율도 꽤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판매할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 되게 잘 될 수 있는 채널이고 채널도 어느 정도 커졌어요. 거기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면은 탁대리 채널이 아니라 메인스트림으로 올라가실 수도 있는 채널인데 탁송 대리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보는 채널, 그런 채널이었죠 예전에는. 근데 이제는 더 이상은 아니에요. 더 이상은 탁송 대리기사들도 잘 안 봐요. 썸네일부터가 누르기가 싫어졌어요 이제.
맨날 킥보드 광고하고 썸네일에 넣는 텍스트나 워딩 자체도 고민을 전혀 안 하세요. 이제 그냥 기계야. 부업기사 2시간에 10만원 벌기, 뭐 4시간에 20만원 벌기, 뭐 하루 종일 일을 해서 뭐 50만원 벌기, 그런 영상이 아니라면 그냥 킥보드 광고야. 야, 이 킥보드 타면 얼마 벌 수 있. 모든 영상이 다 그래요. 모든 영상이 안 누르고 싶어지지, 안 누르고 싶어져. 거의 7만에 가까운 6만 구독자인데 조회수 많이 나와봐야 만달이고 5천, 3천 지금 뭐 이러는 것들도 천지빛깔인데 그 채널에 당연히 조회수가 안 나오지. 이게 이분께서 광고하시는 게 본인의 기사 모집 광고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수익 구조인지는. 아무튼간에 기사 모집 광고하실 수 있는 거, 그리고 킥보드 판매하실 수 있는 거, 그 엔잡러 카페에서도 무언가 파생되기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의 근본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그분께서 유튜브 채널을 안 파고 그렇게 구독자가 팡팡팡팡 늘면서 조회수가 이렇게 확 커지던 그런 과정이 없으셨으면은 기사 모집도 안 됐을 거예요. 할 수가 없었겠죠. 일개 기사면. 그리고 킥보드 판매 하실 수는 있었겠지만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지 않는 그분은 일개 기사일 뿐이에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실 수 있었는데 근본을 잊어버리셨어요. 본인이 본인이게끔 만들어준 채널인데 그 채널을 단순히 그냥 도구로 그냥 생각을 하시면서도 그 도구 중에서도 아주 쓰잘데기 없고 제일 하찮은 도구라고 생각을 하신 게 저는 패인이라고 봅니다. 아직 뭐 끝난 건 아니지만. 근데 내가 봤을 땐 끝나 보여요. 그리고 이번에 해명 영상 올리신 것도 그 abusing 쓰셔가지고 좋아요가 순간적으로 조회수보다 훨씬 더 높게 치던데 스샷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분께서 다급한 마음에 그 돈을 주고 그런 걸 쓰셨는지 아니면 누군가가 채널을 죽이고 싶은 마음에 그런 abusing 공격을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해명 영상도 그래요. 사실 해명 영상을 굳이 올리실 필요가 없었어요. 긁어부스럼이야. 지지기를 정말 쓰지 않는 게 내가 너무 결백하다면은 그냥 안 써요 댓글 하나, 대댓글 하나 정도로 끝났으면 됐을 문제고, 정말 좀 일이 심각하게 벌어진다? 커뮤니티에다 글 한 두석 줄 올리고 끝내면 됐어요. 근데 그거를 영상까지 찍고 영상에서도 조롱 스탠스로 가셔가지고 긁어부스럼 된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리고 댓글 많이 지우셨을 겁니다. 이런 모든 게 안타까워. 그분 영상에 달린 댓글 중에 아마 추종자겠죠. 공기업까지 나온 사람이 너보다 멍청해서 뭐 그럴까 막 이러는데 그분 지금 정상적인 이성적인 사고 안 되세요. 처음에 그 올리셨던 영상들 뭐 수준이 높다고 얘기할 순 없지만 꽤 그래도 볼만한 영상들이었어요. 근데 지금 와선 아니에요. 지금은 그때 그분하고 지금의 그분하고 다른 사람이 보고 있으면 다 저 사람이 잘 돼가지고 이 판 자체가 그렇게 무시받고 천대받는 직업이 아니게 됐으면 좋겠다란 마음가짐이 저는 솔직한 심정인데 이제는 많이 멀어진 이야기가 됐죠. 안타까워요. 여태까지 저는 세달사에서 그분을 막 공격하고 이럴 때 저는 어휴 저 세달사 병신 새끼들 어휴 라는 게 솔직한 제 스탠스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결이 많이 달라요. 세달사에서도 조용히 계시던 분들 일지나 올리고 그렇게 그냥 댓글도 잘 안 다시던 분들이 갑자기 막 그 영상 보고는 막 화가 나셔갖고 막 움직이려고 하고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 지지기를 썼냐 안 썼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혹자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게 중요한 포인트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응이 잘못되셨고, 여태까지 조회수가 되게 잘 나오는 채널이고 본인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았다면은 지지기 논란 묻어갈 수 있었어요. 충분히. 지지기 논란이 나왔다고 해도 다음 영상 꽤 재밌는 영상 올리면은 사람들 잊어버렸습니다, 벌써. 근데 못 그러고 있죠. 그러니까 근간이 흔들려서 그래요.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이런 말들 이렇게 씨부리잖아, 영상에서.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분명히 댓글 이렇게 단다. 학고 주제 뭘 알아? 넌 잘 돼본 적도 없잖아. 맞지? 잘 돼본 적도 없지. 망해본 적도 없고 뭐 이렇게 흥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가는 거지. 그래도 이제 1년 3개월 만에 구독자가 1920명이면은 잘 나가는 거 아닌가? <laughs> 저 스스로는 만족하는데. <laughs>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유튜브 채널, 그러니까 탁대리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채널이 아니라서 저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근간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채널로서 벌어들일 수 있는 뭐 금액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크던 작던. 벌게 해주는 거는 본인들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기 때문이라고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다른 사업을 하시려고 해도 그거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다른 사업을 벌려놓고 나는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지가 아니라, 나는 유튜브 채널을 해서 다른 사업도 할 수 있게 된 거니까 부터 이야기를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요, 생각을. 그래서 저는 뭘 하고 있냐고요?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일단은 저는 광고도 지금 끝난 상태고 잘렸죠. 예, 광고 잘렸어요. 다른 광고도 딱히 없어요. 그리고 라방도 요즘에 좀 안 하다 보니까 유튜브가 주는 조회 수익만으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나도 무언가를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남들처럼 물건 막 10,000원짜리 30,000원에 팔고 막 그러고 싶진 않아가지고 좀 고민 중이에요 지금. 중간에 나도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오늘의 결론, 제가 뭘 하면 돈을 유튜브로 좀 더 벌 수 있을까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아, 길이 왜 이렇게 밀리냐, 빨리 가야 돼. 암튼간에 좀 다들 좀 잘 좀 하자고요, 잘 좀. 아, 참. 구독자 2,000명도 안 되는 낯다리가 이런 얘기를 해야 돼.